이번 회차에서 가장 돋보인 장면은 단연수라관에서 펼쳐진 요리 경합이었습니다. 단순한 승부를 넘어 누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된 순간 연지영은 탁월한 선택을 보여주었습니다. 인조대왕 대비가 그리워하던 고향의 맛을 떠올리며 과감히 메뉴를 바꾸어 섬진강 재첩을 활용한 시금치 된장국을 올린 것입니다. 단순한 요리가 아닌 추억과 그리움을 담은 음식은 대왕 대비의 눈물을 자아냈고 효라는 주제를 가장 아름답게 풀어낸 순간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미각을 넘어 음식이 주는 감동의 본질을 느낄 수 있었던 최고의 명장면이라 생각합니다. 경합의 승리는 잠시뿐, 이연의 불안정한 정신은 또다시 궁을 흔들었습니다. 어머니의 죽음에 대한 깊은 상처와 강목주의 자극이 그의 분노를 폭발시킨 것이지요. 그러나 이때 다시금 요리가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연지영이 준비했지만 선보이지 못했던 된장 파스타가 그를 잠시 진정시켰습니다. 단순한 음식 한 접시가 아니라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는 따뜻한 교감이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 장면을 통해 폭군으로만 보였던 이연의 여린 내면이 드러났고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죽음과 신화를 넘어 특별한 인연으로 발전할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대목에서 드라마가 단순한 로맨틱 코미디를 넘어 깊이 있는 인간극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확신했습니다. 달콤한 위로의 시간도 잠시, 곧바로 궁중은 긴장감으로 뒤덮였습니다. 이연이 찾던 진실을 쥐고 있던 홍문관 교리 이장균이 자객에게 살해당하는 사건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기와 질투가 아니라 조선의 운명을 뒤흔들 거대한 세력이 배후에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왕의 가장 가까운 자리에까지 침투한 보이지 않는 손은 누구일까요? 이러한 미스터리 전개는 극의 무게감을 더하며 시청자에게 다음 이야기를 궁금하게 만드는 강렬한 장치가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앞으로 전개될 정치적 음모와 연지영, 이연이 맞설 거대한 적의 실체가 드라마의 핵심 갈등으로 작용할 것이라 기대됩니다. 모든 사건이 이어진 뒤 한밤중 술에 취해 무너져 내린 이연의 모습은 안타까움 그 자체였습니다. 그 곁을 끝까지 지킨 이는 다름 아닌 연지영이었지요. 술김이라 여겼던 순간 이연이 눈물을 흘리며 그녀를 끌어안고 기습적으로 입맞춤을 나누는 장면은 폭풍 같은 엔딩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닌 그동안 억눌러왔던 외로움과 감정이 터져나온 순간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장면에서 두 사람의 관계가 본격적인 로맨스로 진입했음을 실감했습니다. 폭군이 아닌 상처받은 한 남자의 진심이 드러난 이 엔딩은 앞으로 더욱 강렬하고 감동적인 전개를 기대하게 만드는 최고의 마무리였습니다.